안녕하세요. 굿플랜 상속문제연구소의 김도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재산을 찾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상속재산을 왜 찾아야 할까요? 크게 보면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상속재산 분할을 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둘째, 만약에 생전 증여나 유언으로 재산을 받아간 다른 상속인이 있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의 재산보다 채무가 많다면 당연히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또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도 상속재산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상속재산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고요. 인터넷에서 찾으시면 아니면 동사무소를 가시면 간단하게 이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서 찾으시면 금융거래 내역이라든지 연금, 국세, 지방세, 토지, 건축물, 자동차 이러한 정보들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의 경우에는 그 피상속인이 사망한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안에 신청을 하셔야만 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 피상속인이 돌아가셨는데 6개월이 지났다. 그렇게 해서 상속재산을 확인하지 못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할까요? 일단 금융감독원이 제공하는 상속인 금융거래조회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금융거래조회 서비스를 통해서 이러한 금융정보들, 은행이라든지 우체국, 새마을금고, 증권회사, 보험회사, 기타 등등 이러한 금융거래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부동산을 찾기 위해서는 조상땅 찾기나 아니면은 등기소에서 이 상속인으로서 어느 정도 부동산 재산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모든 서비스의 한계가 피상속인이 돌아간 그 당시 현재의 명의의 그 재산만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생전의 증여가 일어났다면, 특히 부동산의 경우 만약 아버님께서 가족 중 누군가에게 생전의 증여를 하셔서 명의를 이전을 했다면 그 재산은 이러한 안심상속 서비스나 아니면 조상땅 찾기 서비스를 통해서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생전에 부모님께서 증여한 그 재산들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일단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방세, 피상속인이 납세한 지방세 내역을 통해서 그 부동산을 확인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소유했을 거라고 예상되는 어느 지역의 부동산을 그 주변의 토지들의 등기부 등본을 하나씩 확인해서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죠. 이러한 방법을 개인적으로 하기 힘드시다면 결국 소송을 제기하셔서 법원을 통해서 과거 피상속인이 보유한 내역, 그리고 증여를 받았다고 예상되는 그 상속인의 토지 소유 내역을 법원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그 외에 법원을 통해서 지방세나 기타 세금의 납부 내역 등을 사실조회해서 또 재산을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속재산 분할이나 유류분 반환 청구에서 상속재산을 찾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이며 또 가장 기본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될 부분입니다. 이러한 상속재산 찾기가 갖는 중요성이 매우 크다는 점을 인식을 하시고 만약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